바꾸라고가 아니지. 리더 줘봐.
리더 왜 바꿔요?
지 뭐야? 좀 나와, 씨발. 우리 다 도끼야, 혹시? 모여봐, 모여봐. 썸네일 만들게. <laughs>
오, 달렸다.
셔프, 셔프.
민다, 채연 뭐가지?
아,
다운. <laughs>
어?
오? 왜 가서 죽어?
31대?
아니, 이거 놀다가 똑같이 생겼네, 이거.
나이스. 때문에.
아, 나이스.
아, 민규 개트롤. 빨리
킬 먹고 살아.
무슨 소리야?
잡았어야지. 아.
<laughs>
어? 어? 한 대씩.
아이고.
아, 뭐야,
뭐하지, 뭐하지, 뭐하지.
나이스.
아, 뭐야. 아?
잘 봐.
실패.
벽에 찍혔어. 뭐야, 장동이도 벽에 찍었는데?
필, 필, 필. 필, 둘.
아니다, 아니다, 못 맞지?
야, 나 물총 떠.
못 맞이 되지? 나이스.
나이스. 피, 반.
나이스.
물총 다운.
법규,
이거 나 페일이야, 가지마.
반피 30, 30, 30.
뭐 가지, 뭐,
법규,
딸 수 있.
두 개만 날려줘.
앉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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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봐.
안 잡아, 안 잡아, 안 잡아.
법규.
<laughs> 오케이. 야, 칼폭 3명 다 들고 갈래?
맞다, 맞다. 뭐 가볼래?
내가 선봉.
1위 둘, 셋.
하나, 둘, 셋.
가자, 가자.
어, 정면!
맞췄어, 맞췄어.
나이스.
까.
<laughs> 야, 우리 존내 무서워. 수 3개인데.
맞다, 우리.
나이스!
당근 조심.
방금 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. 당근이다, 당근이다.
나이스. 도끼, 장관한테 안 되지, 도끼.
씨발.
당근 안 돼.
용신.
한 더, 한 더? 내가 일단 쇼 째줄게.
숏으로 다 들어가자. 풀어.
피했어, 피했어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
너.
아!
했는데.
빨리.
아!
한번 더고. 스나였는데? 스나였어.
으차!
아, 낚시, 낚시, 낚시. 머리 낚시. 머리 낚시. 아, 잘 받고.
내가 졌어!
열심히 하지 말라, 이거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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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고.
야, 지수형 딸 수 있어?
아유.
맛있어? 둘이 다?
스나.
촌뜨기 P70.
쇼스나, 쇼스나.
쫓아났다.
7각! 나이스! 야, 모가지들 너무 잘해.
야, 개버스 타는데, 이거?
376으로 이겨버리기?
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.
뭐 어쩌라고.
어, 맞아, 이거?
기억하자.
이거, 여기 쌤 녹지.
오! <laughs>
라스 컨디.
오케이.
컨디.
팔복, 팔복. 아유!
아, 나이스!
<laughs>
<laughs>
뭐야.
그냥 해, 그냥 해.
야, 정면! 도와줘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얍!
다운.
나 쓰나 아니, 아,
아, 이거
어, 꺼져.
아이.
다운하자마자 업이었어.
인정.
응?
공부?
안 되나.
뭐야?
오!
오, 정면세, 정면세.
와!
<laughs> 미쳤다.
씨불, 우주방어.
난 봤다.
야, 폭 들고, 원래 폭 들고 올까?
오케이, 오케이. 아, 폭 안 들고 왔다.
나 톡 뜰게.
아. 야, 뭐해, 이 새끼.
빨리, 빨리. 오! 왔어, 왔어, 왔어! 아, 뭐야.
아.